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산업안전 산업기사 실기 필답형 스피드 암기노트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안전모의 성능시험 항목은 안전모, 내충, 내내난, 내관통성, 충격 흡수성, 내전압성, 내수성, 난연성, 마지막으로 턱끈 풀림까지 이렇게 6가지 중에 5가지 적으면 됩니다. 내충, 내내난, 내관통성은 어떤 날카로운 물체에 부딪혀도 뚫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안전모는 관통거리 9.5mm 이하여야 되고 AB종의 경우에는 관통거리 11.1mm 이하여야 된다. 그 다음에 충격 흡수성은 최고 전달 충격력이 4450N을 초과해서는 안 되고, 내전압성의 경우에는 교류전압 20kV에서 1분간 절연 파괴 없이 견뎌야 되고, 이때 누설되는 충전전류는 10mA 이하여야 된다. 또 안전모는 물이 새면 안 되겠죠? 내수성이 있어야 되고 비를 맞았을 때 질량 증가율이 1% 미만이어야 된다. 그리고 불에 타지 않는 난연성을 갖춰야 됩니다. 모체가 불꽃을 내면서 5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된다. 그 다음에 턱끈 풀림, 요건 일정 범위에서의 힘이 가해졌을 때 턱끈이 자연스럽게 풀려야 됩니다. 150N 이상 250N 이하에서는 턱끈이 풀려야 된다. 내관통성, 충격 흡수성, 내전압성, 내수성, 난연성, 턱끈 풀림, 내충, 내내난, 턱끈 풀림까지 안전모의 성능시험 항목 5가지 이상 외우시면 됩니다. 자, 쭉 설명했었죠. 내관통성은 AE, ABE형의 경우 9.5mm 이하, AB형의 경우에는 11.1mm 이하 관통거리 가져야 되고, 충격 흡수성에서는 최고 전달 충격력이 4450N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내전압성은 교류 20kV에서 1분간 절연 파괴 없이 견뎌야 되고, 이때 누설되는 충전 전류는 10mA 이하여야 된다. 내수성은 물에 담궜을 때 질량 증가율이 1% 미만이어야 되고, 난연성은 5초 이상 연소되지 않아야 되고, 턱끈 풀림은 150N 이상 250N 이하에서 턱끈이 풀려야 된다. 자, 각각 빨간색으로 적은 것들 빈칸 채우기 문제로도 나올 수 있어요. 비교적 최근에 출제되고 있는 유형입니다. 자, 이런 안전모의 종류는 AB형, AE형, ABE형 있는데요. 다 앞에 A 붙어있죠. 그 다음에 나오는 글자가 중요합니다. AB는 B가 부딪힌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물체의 낙하 또는 비례 추락에 의한 위험을 방지 또는 경감시키기 위한 안전모가 AB형, 부딪히는 것을 방지하는 안전모입니다. 낙하 또는 비례 및 추락, 낙하 또는 비례 및 추락, 낙비추 방지하는 게 AB형, 부딪힌다, 비례다. 비례라는 것은 날아오는 물체에 맞는 게 비례고요. 사람 자체가 떨어지는 게 추락이죠. AB형은 낙하 또는 비례 및 추락, 낙비추. 그 다음에 AE형은 낙하 또는 비례 더해서 electricity, 전기와 관련된 게 있구나. 즉 머리 부위에 감전을 방지하기 위한 기능이 들어간 게 AE형입니다. AE형은 낙하 또는 비례에 의한 위험을 방지 또는 경감하고, 거기에 대해서 머리 부위 감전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AE형. 그 다음에 요 둘을 모두 합친 ABE형은 낙비추 플러스 머리 부위 감전입니다. ABE형은 물체의 낙하 또는 비례 및 추락에 의한 위험을 방지 또는 경감하고, 머리 부위 감전에 의한 위험 또한 방지하기 위한 것이 ABE형이다. 되셨죠? 자, 이번에는 가죽재 안전화의 성능시험 항목 5가지 이상이에요. 자, 가죽재 안전화는 유부남들이 신습니다. 유부남들이 신고 앞답충을 밟는다. 앞답충 빠! 내 압박성, 내 단발성, 내 충격성, 그리고 빠! 박리저항까지 누가 신는다고요? 유부남들이 신죠. 내유성, 내부식성을 지녀야 됩니다. 유부남들이 신는 앞답충 빠!
가죽재 안전화입니다. 가죽재 안전화 성능시험 항목, 내압박성, 내답발성, 내충격성, 박리저항, 그리고 유부, 내유성, 내부식성까지 이렇게 6가지 중에 5가지 이상 쓰시면 되겠어요. 유부남들 모두 오늘 밤 앞답충 밟아 죽입니다. 앞답충 빡! 자, 요런 그림 나오고 해당 장치를 사용하는 안전화의 성능시험 항목은 이렇게 나오면 여기 중간에 못이 있죠? 뾰족한 물질이 밑창을 뚫는 시험을 하는 겁니다. 튀어나온 못 등 뾰족한 물체가 안전화 바닥을 뚫고 올라오는 데 대해서 견디는 성능, 바로 내답발성 시험 장치다. 가죽재 안전화 성능시험 앞답충 빡 중에 내답발성이 튀어나온 못 같은 뾰족한 물체가 안전화 바닥을 뚫고 올라오는 것을 견뎌내는 성능시험 항목이다. 차광 보안경에 사용하는 다음의 용어는 빈칸 채우기 문제. 착용자의 시야를 확보하는 보안경의 일부로서 렌즈 및 플레이트는 접안경입니다. 접안경이란 착용자의 시야를 확보하는 보안경의 일부로서 렌즈 및 플레이트 등을 말한다. 그 다음에 필터 입사에 대한 투과 광속의 비를 시감 투과율이라고 합니다. 물체를 투과하는 광속과 물체에 입사하는 광속의 비, 다시 말해 사람이 얼마나 환하게 보이느냐를 나타내는 게 시감 투과율인데 전문용어로 필터 입사에 대한 투과 광속의 비를 말한다. 필터 입사에 대한 투과 광속의 비, 시감 투과율이에요. 용어가 왜 이렇게 어려워? 시발 시발 아니고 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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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과율이에요. 그 다음에 필터와 플레이트의 유해 광선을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자 자외선, 가시광선 및 적외선에 대한 표기를 나타내는 것은 바로 차광도 번호입니다. 스케일 넘버, 차광도 번호란 필터와 플레이트의 유해 광선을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고 자외선, 가시광선 및 적외선에 대해서 표기할 수 있습니다. 차광도 번호. 자, 방독 마스크의 등급에는 사용 장소에 따라서 고농도, 중농도, 저농도 및 최저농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각각 어떤 장소에서 사용하는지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고농도는 가스 및 증기 농도가 2%, 즉 100분의 2 이하의 대기 중에 사용하고요. 암모니아의 경우에는 3%, 100분의 3이다. 고농도 2%, 3%, 중농도는 가스 또는 증기 농도 1%, 100분의 1 이하의 대기 중에서 사용하고요. 암모니아의 경우 고농도의 반, 1.5% 이하에서 사용한다. 1%, 1.5입니다. 중농도. 그 다음에 저농도 및 최저농도의 기준은 가스 및 증기의 농도가 0.1%, 0.1% 이하 대기 중에 사용하고 긴급용이 아닌 것이 저농도 및 최저농도로 분류됩니다. 뭐가? 방독 마스크 등급. 방독 마스크 등급은 고농도 2%, 3%, 가스 또는 증기 2%, 암모니아 3%, 중농도는 1%, 1.5%, 저농도 및 최저농도는 0.1% 이하에서 대기 중에 사용합니다. 저농도 및 최저농도는 긴급용이 아니다. 자, 그 밖에 산소 농도가 18% 미만인 장소에서 방독 마스크를 사용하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밀폐 공간에서 산소 농도가 10% 이하가 되면 의식상실, 경련, 혈압 강하 등 맥박수가 감소하게 돼서 질식 사망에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독 마스크는 산소 농도 18% 이상인 장소에서 사용해야 되고 고농도, 중농도에서 사용하는 방독 마스크는 전면형, 격리식이나 직결식에 얼굴을 완전히 덮는 전면형을 사용해야 된다. 얼굴 반만 덮는 반면형 안 됩니다. 이번에는 방독이 아니라 방진 마스크 등급 및 사용 장소예요. 방진 마스크는 특 1, 2급으로 나뉜다. 특급 1급, 2급. 자, 역시 사용 장소에 따라 나뉘는데요. 특급은 베릴륨 등과 같이 독성이 강한 물질들을 함유한 분진이 발생하는 장소, 그리고 석면 취급 장소에서 특급 사용합니다. 배석, 특급은 배석이에요. 베릴륨 등과 같이 독성이 강한 물질, 이런 물질들을 함유한 분진 발생 장소, 그 다음에 석면 취급 장소, 특급 배석, 방진 마스크고요. 1급은 특급 마스크 착용 장소를 제외한 분진 등이 발생하는 장소, 금속 흄과 같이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이 발생하는 장소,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 발생 장소. 하지만 규소 등과 같이 2급 방진 마스크를 착용해도 무방한 경우는 제외합니다. 요게 1급 방진 마스크에 해당하는 사용 장소 기준이다. 자, 2급 같은 경우에는 특급 및 1급 마스크 착용 장소를 제외한 분진 발생 장소예요. 자, 특급 장소는 배석, 베릴륨 등과 같이 독성이 강한 물질들을 함유한 분진 발생 장소, 그 다음에 석면 취급 장소, 요거 자주 나옵니다. 특급 방진 마스크 사용 장소 기준 반드시 정확히 암기해두세요. 1급은 특급 제외한 분진, 금속 흄과 같은 열적으로 생기는 분진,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생기는 분진, 규소는 제외입니다. 자, 이러한 방진 마스크는 배기 밸브가 없는 안면부 여과식 방진 마스크는 특급 및 1급 장소에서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자, 방진 마스크는 안면부 여과식이 있고 분리식이 있는데요. 분리식은 정화통이 마스크와 분리해서 이렇게 탈착 가능하게 생겼고요. 안면부 여과식은 그냥 안면부 자체에 여과지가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인 마스크 형태가 안면부 여과식인데 이 중에서 배기 밸브가 없는 안면부 여과식 마스크는 특급 및 1급 장소에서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 요거까지. 자, 방독 마스크의 안전 인증 표시 외 표시사항은 방독 마스크 파카색 주의해라. 파카색 주의입니다. 파과곡선도 사용시간 기록 카드, 정화통의 외부 측면 표시색, 사용상의 주의사항이에요. 방독 마스크 거기 파카 입은 사람 색 주의해라. 파과곡선도 사용시간 기록 카드, 정화통 외부 측면 표시색, 사용상 주의사항입니다. 자, 이 파과곡선도라는 것은 파과가 의미하는 게 방독 마스크 속에 들어있는 요 활성탄 있죠. 그 활성탄에 연속적으로 기체나 액체를 통해서 흡착 물질들이 흡착하게 되는데요. 이 흡착 물질들이 계속 쌓여서 나중에 흡착 평형에 이르게 되는 시점을 파과됐다, 파과라고 부릅니다. 즉 활성탄소의 수명을 나타내는 게 파과다. 그래서 시간에 따라서 유해물질의 농도 등을 나타낸 게 파과 곡선도가 되겠고, 사용 시간을 기록한 카드 역시 방독 마스크 안전인증 표시 외에 추가적으로 표시해야 되는 사항이고요. 정화통 외부 측면 표시색, 그 다음에 사용상 주의사항까지 이렇게 파카색 주의해라. 방독 마스크 안전인증 표시 외 표시사항입니다. 방독 마스크의 종류 시험가스 및 외부 측면 표시색을 다르게 짝지어서 모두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요건 유아 화랑시의 암모니아용은 녹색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는데요. 유아 유기화합물용은 갈색, 유갈 아황산용은 황이니까 황색, 노란색. 시험가스는 아황산가스고요. 황황 노란색입니다. 그 다음에 회색 빛깔 도시 활황시, 너무 공장이 많이 들어서서 도시가 화랑을 이루고 있죠. 활황시, 할로겐용, 황화수소용, 시아나수소용은 회색 빛깔 도시입니다. 유아 화랑시, 화랑시는 회색, 유갈 유기화합물용 갈색인데 유기화합물용의 시험가스는 시클로헥산, 디메틸에테르, 이소부탄 등이 되겠습니다. 갈색이고 암모니아용은 녹색, 아황산용은 황황 노란색이다. 방진 마스크에 분리식 여과식 있다고 했죠. 이 분리식 여과식 방진 마스크 특급 1급, 2급으로 나뉘는데요. 염화나트륨 및 파라핀 오일 시험을 해서 포집효율을 측정했을 때 1급과 2급에서는 분리식, 안면부 여과식 모두 1급 94% 이상, 2급 80% 이상의 포집효율로 등급을 각각 나누고, 특급일 경우에는 분리식, 안면부 여과식 각각 포집효율 기준이 약간 다릅니다. 자, 분리식은 정화통이 따로 분리되기 때문에 좀 더 전문적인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안면부 여과식은 안면부에 이렇게 여과제가 일체형으로 들어있는 마스크식이다. 따라서 분리식이 특급 기준을 나눌 때 포집효율 99.95
99.95 분리식이고 99 안면부 여과식.
이렇게 나뉩니다. 분리식은 좀 더 좋은 거다. 99.95 이상의 포집효율, 안면부 여과식은 소수점 없이 깔끔하게 99% 이상이 특급입니다. 1급은 94, 2급은 80 이상, 요거는 둘 다 똑같다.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를 4가지 이상 쓰시오. 자, 요건 건축물일 경우에 지상 높이가 31m 이상, 그리고 다리 건설일 경우에는 길이가 최대 지간 길이가 50m 이상, 굴착공사일 때는 깊이를 따져야 되겠죠. 깊이 10m 이상인 굴착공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터널 건설 등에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해야 됩니다. 자, 먼저 지상 높이 31m 이상 쭉 가다가 다리의 최대 지간거리가 50m 이상인 다리 나왔고, 그 다음에 깊이 10m인 굴착공사 10m 지났더니 터널 나왔네요. 자, 이렇게 쭉 가면서 4가지 공사들 전부 유해위험방지계획서 제출해야 됩니다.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 31m 높이, 다리 건설의 최대 지간 길이 50m 이상, 굴착공사는 깊이죠. 깊이 10m 이상인 굴착공사, 마지막으로 터널의 건설 등 유해위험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입니다. 방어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대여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안되며 유해위험방지를 위해 방어조치가 무조건 필요한 기계기구는, 자, 하여튼 안전장치, 방어조치 하지 않고는 양도대여 설치 사용해서도 안되고 진열해서도 안되는 무시무시한 기계기구들이죠. 이런 것들은 원예도 금지해야 됩니다. 원예 금지, 원심기, 예초기, 금속절단기, 지게차까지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보태자면 공기 압축기도 해당합니다. 양도대여 설치 사용, 진열할 때 방어조치 하지 않고는 안 된다. 원예 금지, 원심기, 예초기, 금속절단기, 지게차, 공기 압축기까지 원예 금지로 외우십니다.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는 금속의 용접, 용단 또는 가열 작업 시의 관리감독자의 유해 위험 방지 업무는 4가지 이상 쓰는 거죠. 첫 번째, 작업 방법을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안전기는 작업 중에 그 수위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장소에 놓고 1일 1회 이상 점검해야 됩니다. 안전기 1일 1회 이상 점검. 그 다음에 발생기 사용을 중지하였을 때는 물과 잔류 카바이드가 접촉하지 않은 상태로 유지해야 되고요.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보안경 및 안전장갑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도 금속 용접 용단 가열 작업 시 관리 감독자의 유해 위험 방지 업무입니다. 작업 방법 결정, 작업 지휘, 그 다음에 안전기와 발생기에 관련된 사항이고요. 안전기는 작업 중 그 수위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장소에 놓고 1일 1회 이상 점검하고, 발생기 사용을 중지했을 때는 물과 잔류 카바이드가 접촉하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고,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의 보안경 및 안전장갑, 보안경 및 안전장갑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을 한다. 어떤 관리 감독자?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는 용접 용단 가열 작업 시 관리 감독자입니다. 유해 위험 방지 업무 4가지. 자, 감독자 아저씨가 들어와서,
지금부터 작업 방법 결정하고 작업 지휘할게요. 먼저 안전기 수위 확인해야 되니까 제가 이거 하루에 한 번 이상, 1일 1회 이상 점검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발생기 사용 중지했을 때는 물과 잔류 카바이드가 접촉하지 않은 상태로 유지해야 됩니다. 아니 제가 유지한다고요. 그 다음에 근로자 여러분, 보안경, 안전장갑 착용하이소. 제가 딱 감시합니다.
자, 이분이 아세틸렌 용접장치 관리 감독자입니다. 안전보건 개선계획 제출 및 검토에 있어서 빈칸 채우기 문제예요. 사업주는 법 제49조 제1항에 따른 안전보건 개선계획서 수립 시행 명령을 받은 날부터 며칠 이내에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에게 해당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가? 전자문서로 제출하는 것 포함 며칠 이내 제출일까요? 바로 60일 이내 제출입니다. 안전보건 개선계획 제출기한은 관할 지방고용노동관서장에게 안전보건 개선계획서 수립 시행을 명령받은 날부터 60일 이내에 제출한다.
자, 그 다음에 지방고용노동관서의 장이 제61조에 따른 안전보건개선계획서를 접수한 경우, 자, 접수를 했으면 접수일로부터 며칠 이내에 심사해서 사업주에게 결과를 알려야 되나? 바로 15일 이내에 심사해서 사업주에게 결과를 알려야 됩니다. 지방고용노동관서 장이 안전보건개선계획 접수한 경우 접수일로부터 15일 이내에 심사해서 사업주에게 결과를 알려야 된다. 계획서 제출은 60일 이내, 심사해서 사업자에게 알리는 건 15일 이내예요. 자, 이러한 안전보건개선계획의 포함사항 4가지를 적으시오. 초빈출 문제입니다. 자, 안전보건개선계획은 시설이 미비하거나 안전보건관리체계가 미비해서 사고가 일어났거나 안전보건 교육이 미비했거나 또는 산업재해 예방 및 작업환경이 부실했기 때문에 사고가 일어났겠죠. 자, 이렇게 4가지 시설, 안전보건 관리체계, 안전보건 교육, 산업재해 예방 및 작업환경의 개선을 위해 필요한 사항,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획에 포함해야 됩니다. 안전보건 개선계획, 문제 사업장에게 요구하는 거니까 시설, 관리체계, 교육, 예방 및 작업환경 개선이죠. 시설에 대한 거 포함해야 되고 안전보건 관리체계 포함해야 되고 안전보건 교육 내용 포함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산업재해 예방 및 작업환경 개선을 위해 필요한 사항까지 안전보건 개선계획에 포함해야 됩니다. 이것도 앞자 따야 될까요? 시광교, 시광교, 예작계입니다. 예작계, 시광교, 예작계 포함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의무안전인증대상, 의무안전인증대상 요 용어 정확히 기억하시고요. 기계기구 및 설비 물었습니다. 의무안전인증대상 기계기구 및 설비는 프레스 크리콘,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그 다음에 앞롤입니다. 프레스 크리콘, 앞롤, 의무안전인증대상 기계기구 및 설비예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의무안전인증대상 방호장치, 의무안전인증대상 보호구기 때문에 구분해서 암기해야 됩니다. 의무안전인증대상 기계기구 및 설비에는 프레스 먼저 떠올리시고 크리콘 앞롤, 프레스 크리콘 앞롤이에요. 프레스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압력용기, 롤러기까지다. 프레스 크리콘 앞롤. 그 다음에 의무안전인증대상 방호장치에는 역시 프레스 및 전단기 방호장치 있고요. 양중기용 과부하 방지장치, 보일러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압력용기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압력용기 압력 방출용 파열판 있습니다. 자, 방호장치에는 쯔양이 아니라 프양집에 갑니다. 프양집에는 보일러하고 압력솥이 있는데 이런 것들에다가 안전밸브 파열판 해줘야 된다. 프양 보일러 압력밥솥이에요. 프레스 전단기 방호장치, 양중기용 과부하 방지장치, 보일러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압력용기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압력용기 압력 방출용 파열판까지입니다. 의무안전인증대상 방호장치, 방호장치에는 프양, 보일러, 압력용기예요. 자, 이번에는 좀 쉬운 겁니다. 의무안전인증대상 보호구. 보호구는 인체에 착용하는 거죠. 그냥 몸의 각 부분에 착용하는 것들 모두 적어주면 됩니다. 추락 및 감전위험 방지용 안전모, 그 다음에 안전화, 안전장갑, 방진 마스크, 방독 마스크, 보호복, 안전대. 자, 머리에 착용하는 안전모, 발에 착용하는 안전화, 손에 착용하는 안전장갑, 마스크, 방진 방독 마스크, 보호복 입어야 되고 안전대 착용해야 되겠죠. 자, 의무안전인증대상 보호구 4가지 이상 쓰라고 하면 쉽게 적을 수 있겠죠. 유해 위험기계 등이 안전인증 기준에 적합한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안전인증기관이 하는 심사 및 기간을 암기해야 됩니다. 자, 예비심사는 심사기간 7일이고요. 서면심사는 2배 이상으로 늘어납니다. 15일이다. 그리고 외국에서 제조한 기계다. 2배인 30일이 심사하는 데 소요되고요. 기술능력 및 생산체계 심사의 경우에는 30일, 외국 제조 시에는 45일이에요. 그리고 제품 심사는 개별 제품 심사와 형식별 제품 심사로 나눠서 개별 제품 심사는 15일, 형식별 제품 심사는 30일인데 방호장치와 보호구의 경우에는 2배로 길게 60일 동안 심사를 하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표 자체를 외운다고 생각하시고 위에 칸부터 예비, 서면, 기술 및 생산체계, 제품 심사 있죠? 심사기간은 7일부터 시작해서 15일로 늘어나고 30일, 서면 심사 15일, 기술 능력 생산 체계 30일로 늘어나고 제품 심사 개별이면 15일, 형식별이면 30일입니다. 7, 15, 30, 15, 30이에요. 외국 제조 시에는 서면 심사 15일에서 30일로 늘어나고 기술 능력 및 생산 체계 심사일 때는 외국 제조 시 30일이 아니라 45일이 되고요. 형식별 제품 심사에서 방어장치 보호구는 60일로 늘어난다. 자, 표 자체를 그려서 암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비 서면 기술 제품으로 쓰고 7, 15, 30, 15, 30. 외국 제조는 서면 30, 기술 45예요. 방어장치 보호구 60일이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및 방어장치는, 자, 이번에는 자율안전 확인 대상이죠. 기계기구 및 방어장치. 자, 자율에 맡겨놨더니 연산동 부부 파혼해피더라. 연산 파혼. 이렇게 외웁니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방어장치, 연삭기 또는 연마기, 휴대용은 제외하고요. 산업용 로봇, 파쇄기 또는 분쇄기, 혼합기까지 연산 파혼. 자율에 맡겨놔서 안전하게 결혼하는 줄 알았더니 연산동 그 부부 파혼 해피더라. 연산 파혼. 알고 봤더니 여자는 쿠팡 컨베이어에서 일하고 남자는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에서 일하는 사람이었답니다. 연산 파혼, 컨베이어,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까지예요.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방어장치, 연삭기 또는 연마기, 휴대용 제외, 산업용 로봇, 파쇄기 또는 혼합기까지 이렇게 4개 적어주고, 이 중에서 생각 안 나는 거 있으면 쿠팡 컨베이어에서 일하는 여자랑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 타는 남자 두 명이서 결혼했죠. 연산 파혼. 자율안전 확인 대상 안전기에, 자, 안전기는 역화 방지기입니다. 자율안전 확인 표시 외 표시사항, 즉 추가 표시사항이 뭐냐? 안전기 역화 방지기의 자율안전 확인 표시 외 표시사항. 자, 역화 방지기는 가스 용접 작업이나 가연성 가스나 증기 배관에서 화구가 막히거나 과열돼서 화염이 역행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구가 안전기 역화 방지기인데요. 따라서 가스의 흐름 방향과 가스의 종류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요 두 가지를 추가로 표시해줘야 된다. 가스 흐름 방향과 가스의 종류, 화염이 역화하는 것을 방지하는 거니까 가스의 흐름 방향과 가스의 종류가 중요하겠죠. 가스 역화로 인해 화재 폭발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 안전기 역화 방지기에서 자율안전 확인 표시 외 표시사항, 추가 표시사항은 가스 흐름 방향과 가스 종류입니다. 자, 또 한 가지 자율안전 확인 대상 연삭기 덮개, 자율안전 인증 표시 외 표시사항, 추가 표시사항은 바로 연삭기 덮개는 연삭 숫돌을 덮는 거죠. 요게 떠올라야 되고, 따라서 숫돌 사용 주속도와 숫돌의 회전 방향을 표시해야 됩니다. 숫돌 회전 방향과 숫돌 사용 주속도, 속도와 방향을 표시해줘야 연삭기를 사용하는 사람이 미리 어느 방향으로 어떤 속도로 돌 건지를 예측을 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연삭기 덮개에는 사용 숫돌 주속도와 숫돌 회전 방향을 표시해줘야 된다. 자, 이상입니다. 산업안전 산업기사 실기 필답형 스피드 암기노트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